욥기 11장 13절부터 마지막 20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1장 13절부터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그리하면 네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네 환난을 잊을 것이라. 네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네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두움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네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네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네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희망이 있으므로, 희망이 있으므로, 희망이 있으므로 우리가 평안히 거하고 안전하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 말씀의 배경은 욥이 이건 졸지에 정말 모든 게 다 무너진 거 아닙니까? 자녀들 다 죽고, 그리고 가지고 있던 동방의 거분대 자기 재물 다 한순간에 사라지고, 심지어는 아내마저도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그렇게 저주를 퍼붓는 그런 심각한 상황으로, 이건 하루아침에 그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하루아침에 다 도산된 그런 기업들이 얼마나 많아요? 교회도 이 개척교회들은 버티지 못하고 다 문을 닫고 있는 실정인데 누가 감히 이런 거 생각이나 했겠느냐고요. 그냥 감기 지나가듯이 지나가겠거니 그렇게 생각했는데 벌써 이게 2년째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아무것도. 그리고 그렇게 믿고 디디고 섰던 그 모든 기초는 다 깨지고 뒤집어지고 정말 소망이 없는, 그래서 포기하고 싶어하는 이 블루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이 절망을 그냥 표현하는 거야. 이게 짙게 코로나 블루 그래가지고 세상을 지금 뒤덮고 있는 이때에 어제 제가 서점에 가서 이것저것 살펴보니까 앞으로 미래에 대한 세계를 바라보는 그런 시각들을 정리한 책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연말이니까 그런 책들도 많이 나왔겠거니 하고 이렇게 집어서 보는데, 그 사람들이 예언하는 그 공통 단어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멸망을 방불케 한다 하는 그런 표현들을 써요. 멸망을 방불케 한다. 그만큼 이제 이 심각한 세태들이 막 나타나고 눈에 보이듯 하는 그런 미래가 펼쳐지는 것 같이 느껴지니까 미래학자들이 이제 그런저런 얘기들을 써가고 있는데, 실상은 이게 벌써 몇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분명하게 이 말세의 징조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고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 코로나만 보고 있는데 이건 말세의 한 징조예요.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는 예수님이 가까이 왔다, 재림이 가까웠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을 품고 살아가자, 그렇게 말은 많이 하지만 실제로 우리 마음속에서는 그걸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끔찍한 현상들이 우리의 심각한 생활을 막 야기시켜 가니까 말은 그렇게 하면서 실상은 우리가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 이중적인 얄팍한 우리들의 모습을 거부할 수 없고 있는 게 우리의 현실이다, 그런 얘기죠. 그러나 그것을 지금 팩트로 느끼는 사람들, 욥처럼 이렇게 졸지에 이런 화를 당한 사람들은 아무것도 눈에 안 보일 거예요. 그럴 때 가까이 지내던 친구들이, 영적인 친구들이 찾아왔습니다. 그 중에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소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욥을 권면하고 있는 그런 얘기예요. 욥이 내가 정말 이런 삶을 내가 지금 견디고 있는 것 자체가 참 저주스럽다, 뭐 그런 식으로 한탄하는 듯한 이 괴로움을 표현하고 있는 그런 얘기들을 듣다가 소발이 지금 권면하는 거예요.
물론 이 소발이 권면하는 이 내용이 욥에게 정확하게 맞는 그런 내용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 사람이 얘기하는 그 말은 정확한 말씀이에요. 정확한 말이에요. 그 사람에게는 적용할 수 없는 그런 말이지만 이건 누가 들어도 이거는 옳은 말이라는 거죠. 여기 보면 너 지금 절망 상태를 그렇게 부르짖는데 네가 다시 희망을 찾으려면, 저는 이런 표현을 했어요. 희망을 다시 제조하려면 이런 요건들을 너는 살펴봐야 된다. 너 그렇게 절망이라고 하는데 희망을 네가 다시 제조하려면 이거 살펴봐야 돼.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마음을 바로 정해라. 지금 욥을 보니까 많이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도 하는 것 같고 저렇게 얘기도 하는 것 같고, 욥기 앞부분을 보면 욥이 상당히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가까이 지내던 친구들은 더 신랄하게 느꼈을 거예요. 그래서 너 마음 좀 흐리지 말어. 그걸 좀 바로 좀 잡아 하는, 어떻게 보면 정신 차리라고 하는 거죠. 너 좀 정신 좀 차려라. 그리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주를 향하여 손을 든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손 들고 옵니다 하는 그런 표현이잖아요. 자기의 죄를 고백할 때에 그런 뜻이에요. 자기의 죄를 고백할 때. 그럴 때 내 손에 죄악이 있거든. 내 손에 죄악이 있거든. 그걸 멀리 버려라. 멀리 버려라. 그리고 내 장막에 불의가 있지 못하게 해라. 여러분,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먼저 해결이 돼야 돼요. 우리 인생의 희망은 이 죄악을 가지고 있는 한 절대로 희망이 희망으로 풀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희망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라 그랬어요. 소망은 하나님께 있나니. 다윗도 그런 고백하잖아요. 내가 어찌하여 불안하여 하는가? 너는 하나님을 소망하라. 하나님을 바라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을 소망의 하나님이라고, 다윗도 하나님을 소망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의 희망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어떤 꿈을 가지고 어떤 비전을 가지고 희망하는 그런 모든 일들이 나에게서 시작된 것은 그건 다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희망, 소망, 그것만이 이 땅 위에 영영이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희망을 우리가 제대로 다시 세우려면, 무너진 희망을 다시 세우려면 내 손에 죄를 멀리 갖다 버려라 이거. 여전히 손에 죄악을 잡고 있다면, 여전히 너의 은밀한 그 장막에 불의한 것이 그대로 있다면 희망은 절대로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곳에 희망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정말 희망으로 살아가는 그런 아침을 다시 열기 원하신다면, 이 나라 이 민족이 다시 희망의 해가 떠오르게 하려고 한다면 일수이 몰려 나와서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통회하고 자복하며 우리의 죄를 다 씻어내야 되는 거예요. 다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불의 조그만 행동도, 그리고 여전히 내가 그냥 남몰래 이 정도쯤이야 괜찮지라고 하면서 행하던 그런 모든 불의한 일들, 그거 다 깨끗하게 해결해야 비로소 희망이 우리에게 생기는 거예요. 자, 이렇게 희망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제조를 하고 나면, 그러면 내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된다. 이 흠없는 얼굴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그 누가 나를 봐도 나는 당당하다는 거예요. 그 누구 앞에서도 내가 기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어떤 도인, 그 어떤 깨끗한 사람 앞에서도 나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나 깨끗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려움이 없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희망이 없으면 제일 먼저 우리의 마음에 파고드는 게 뭐예요? 그게 두려움이야. 그게 두려움이에요. 내가 두려움으로 살고 있다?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진정한 희망은 두려움을 내어 쫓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희망을 내가 붙잡았다면 두려움이 없습니다. 당당해요. 얼굴이 흠없이 당당하고 두려움을 내어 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난을 잊을 것이라 하겠습니다. 환난으로 인해서 그 화마가 그냥 속에 담겨져 있으면 그 사람은 속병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아무것도 못해. 그거 가지고 뭐 해보려고 하다가 조금이라도 그것과 연관된 일이 일어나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트라우마 이런 것들이 그냥 생채기처럼 파고 올라와서 이 사람의 삶을 완전히 뒤집어 엎어놓고 맙니다. 다 뒤집어 놓고 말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환난을 잊게 하는 것, 이거 뭐 최면을 걸어서 잊을 수 없어요. 환난을 잊게 하는 거는 희망이 내 마음에 들어오면 환난은 저절로 물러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이 단순한 원리를 우리는 놓쳐서는 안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희망을 얻었으면 얼굴이 빛이 나요. 그리고 두려움이 없어요. 그리고 이 환난 때문에 내게 주어졌던 그 모든 생채기, 모든 그 아픔, 그런 거 싹 싹 그냥 거두어 갑니다. 잊어버린다 그랬잖아요. 잊어버린다. 물이 흘러가면서 그 상황을 다 씻어 내려가듯이 그렇게 잊어버리게 하시겠다 그랬어요. 저는 이런 표현들을 보면 참 정말 이거 욥기는 시편과 같아. 시예요, 시. 그래서 이 욥기를 성문서라 그래가지고 이건 시로 이렇게 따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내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두움이 딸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여러분, 우리에게 파고들었던 이 아픔, 이 괴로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생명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마치 지옥같이 그렇게 생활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희망이 내 속에서 제조되면, 그러면 내 얼굴도 당당하고 이 마음의 생채기도 이게 다 잊혀지고, 그것뿐 아니라 내 생명의 날이 대낮같이 밝으리니 그랬어요. 어두웠던 그 모든 그늘이 싹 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희망이라고 하는 건 한마디로 얘기하면 밝은 거잖아요. 거기에는 어두움이 함께 공존할 수가 없어요. 공존할 수가 없어요.
자, 희망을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 가운데 제조해 주시고, 그리고 희망이 마침내 내 심령에, 내 삶 속에 들어오면 이와 같은 확실한 그런 삶의 모습으로 이렇게 뒤집어지고 바뀌어지는 것을 욥이 이 욥기를 통해서 욥이 듣고 있는 거예요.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이 말씀을 던집니다. 이렇게 희망이 생겼으면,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다. 그랬어요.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다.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그랬어요. 여기저기 다 살펴봐도 그냥 평안하다는 거예요. 안전하고 평안하다. 여러분, 이 특별 새벽 예배를 통해 우리가 희망이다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지금 말씀을 전하고 듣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러분들 심령에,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기업에, 우리 교회에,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온 지구촌에 희망을 하나님이 제조해 주실 때, 그때 거기에 내가 발을 맞춰야 돼요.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자리에 나아가야 돼요. 그리고 내 손에 있는 죄악을 다 멀리 갖다 버리고 내 장막에 있는 불의도 깨끗하게 정리해 버려야 합니다. 그래야 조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희망을 지금 조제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받을 그릇이 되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 모든 죄를 갖다 버리고 불의를 갖다 버리고, 그리고 희망을 우리에게 제조해서 주시면 우리 얼굴이 환해져요. 이 가슴에 응어리졌던 게 다 풀어진다고. 그리고 내 기억에 남아있는 이 모든 것들 언제 하나님이 해결하셨는지 모를 정도로 순식간에 싹 해결해 버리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찾아오는 게 뭐예요? 안전과 평안이에요. 안전과 평안이라고. 기쁘지 않습니까? 희망이 있으면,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희망이 있으면 나는 기뻐야 돼요. 나는 안전하게 살 수 있어요. 나는 평안해. 악한 죄의 파도가 많으나 나의 마음은 늘 평안하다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게, 그게 희망이 그 속에 들어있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하고 평안하고 누가 나를 두렵게 할 자가 없겠다 그랬어요. 그리고 아주 멋있는 표현이 나와요. 많은 사람이 내게 은혜를 구하리라. 내게 은혜를 구하리라. 근데 옛날 성경에 더 멋있게 돼 있어요. 옛날 성경에는 첨을 드리리라. 이 첨이라고 하는 것은 이 얼굴을 기쁘게 할 것이다. 아니면 얼굴을 이렇게 쓰다듬어서 그 얼굴의 그 근육을 풀게 만들어 준다. 아니면 그 얼굴을 잘 다듬어서 그냥 쭈그러진 그 얼굴을 이렇게 잘 다듬어서 환하게 만들어 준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던 것을 뭐 받거나 그러면 나도 모르게 입가에 이렇게 쫙 웃음이 생기잖아. 그게 첨이에요. 그게 기쁨이라. 그래서 어떤 성경에는 이 기쁨을 제조한다. 기쁨을 제조한다. 호의를 베풀어서 혹은 달래서 그 얼굴에 만면의 미소를 짓게 한다. 뭐 이런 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 얼굴을 그렇게 다듬어 주신다는 표현도 되고, 사람들이 어쩌면 너는 이 절망의 세대에 어쩌면 너는 이렇게 환하게 웃을 수 있어 그러면서 그 얼굴을 쓰다듬을 듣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쭈그러진 사람들의 얼굴을 이렇게 쓰다듬어서 펴주는 그런 은혜를 사람들이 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악을 회개하고 불의한 길에서 돌이킬 경우 예전에 사회적 지위와 명성, 권위 이런 모든 것들을 다시 회복시켜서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게 만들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소발이 욥에게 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 오늘 붙들고 여러분들이 정말 희망이 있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지 않아도 그냥 얼굴만 보면 알아. 그 마음만 봐도 알아. 그 걸음걸이만 봐도 알아요. 지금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직 회복된 게 아니에요. 욥도 그럴 거면 회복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정말 그 속에 희망이 제조되고 희망이 들어갔으면 누가 뭐 이러니 저러니 얘기할 것도 없어요. 그냥 그런 상황이 그냥 연출되는 거예요. 다각적으로 그냥 순식간에.
졸지에 무너졌던 거 순식간에 하나님께서 확 뒤집어서 기가 막힌 그런 상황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놓는 게 그게 희망입니다. 여러분, 2022년도를 희망합시다. 여러분들의 삶을 희망합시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와서 이 희망을 구하고 은혜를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희망이 함께 공존할 수 있는 그런 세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희망의 사람들로 이 연말을 잘 정리하고 2022년도 아주 힘차게 희망으로 여러분들의 걸음을 옮겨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하고 평안하고 은혜가 넘치는 삶 보여주며 살기로 다짐하고 겸손하게 머리 조아린 새벽 예배 참여한 모든 심령 위에 저희들 일평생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